어제까지 무심하게 견디던 일상이 갑자기 견딜 수 없이 무거워진다면, 남들은 앞을 보고 잘만 가는데 나는 시니컬한 진공 상태의 마음이 되어버린다면, 남들이 바라는 나에서 벗어나 내가 되고 싶은 나를 찾아 나설 때이다. 새로운 경험들로 몸과 마음을 모두 뒤흔들어 보고 생각과 이야기를 가만히 겹쳐보고 한순간 나를 잊는 짜릿하고 강렬한 몰입의 경험이 마치 밀물처럼, 도미노처럼, 롤러코스터처럼 변화를 몰고 가는 새로운 관성이 되어줄 것이다. 내 인생에 반짝 불이 들어온 순간. Playce.